맞나요? 같은 것을 포함한 순열 맞습니까? 오케이, 가보자 얘들아. 이 파트가 자, 볼게. 어려운 파트가 아니래. 중복 순열도 어렵지 않아서 그렇지. 그래서 어려운 파트가 아니래. 자, 우리가 설명을 한번 해볼게. A, B, C를 일렬로 세는 방법 몇 가지입니까? 3팩이죠. 3팩. 3 곱하기 2 곱하기 어렵지 않단 말이지. 근데 A, A, B가 있어. 어? 중복됐네, 문자가. 얘랑 얘랑은 아무도 구별 못한대. 얘랑 얘랑은, 그쵸. 사람도 사람이 아닌 그 무엇도 얘랑 얘를 구별할 수는 없대. 그럼 얘를 나열하는 방법을 볼까? 보자. 몇 가지가 있어? 이거 아니야? A, A, B, A, B, A, B, A, A. 얘 말고 또 있어? 없어. 몇 가지야? 세 가지야, 세 가지. 그쵸? 근데 내가 식을 하나 만들어 볼게. 만들어 볼게. 우리가 만약에 여기에 꼬리표를 달자. 이거는 구별돼, 안 돼? 둘은 구별이 돼. 구별이 돼, 그쵸? 근데 이제 얘를 세운 방법은 얘랑 다를 바가 없어. 3팩이 맞거든? 3팩이 맞아. 총 6가지. 다 한번 나열해볼까? 어떻게? A1, B, A2 맞습니까? A2, A1, B, A2, B, A1, B, A1, A2, B, A2, A1 맞잖아. 6가지, 6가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렬 나열 방법 6가지, 그쵸? 6가지인데 근데 우리 아까 뭐라고 했어? 1, 2는 구별돼, 안 돼? 구별 안 돼. 이게 1, 2 빠지잖아? 그럼 얘랑 얘랑은 똑같은 애야. 누구랑 누구도 얘랑 얘랑도 똑같아. 구별 안 되면은 또 누구랑 얘랑 얘도 구별이 안 돼. 면은 똑같단 말이야. 같은 경우, 같은 경우, 그쵸? 그럼 지금 몇 개씩 중복이 돼? 두 개씩 중복돼. 왜 두 개씩 중복돼? 얘의 자리 바꿈. 맞습니까? 얘의 자리 바꿈. 얘의 자리 바꿈. 얘의 자리 바꿈. 얘를 몇 팩으로? 2팩. 얘의 자리 바꿈으로 나눠도 된단 말이야.
알았습니까? 되게 쉽대. 진짜 미친 듯이 쉽대. 이해됩니까? 얘는 뭘 한다고? 구별이 안 되잖아? 전체 3팩에서 구별이 안 되는 문자 개수만큼 나눠준단 말이죠. 이해돼? 이해되죠? 그쵸? 가볼게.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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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B. 마찬가지래. 전체가 5개의 철자가 있어. 5팩이죠. 근데 얘 B1, B2가 요거만 있는 게 아니라 B2, B1도 있잖아. 그치? 이게 겹친단 말이야. 뭘로 나눠? 2팩으로. 그러면 어때? A1, A2, A3이잖아. 그쵸? 1, 2, 3, 1, 3, 2, 2, 1, 3. 3팩 연결도 겹쳐. 이렇게 풀면 이렇게 풀면 된대. 같은 문자 개수만큼 나누면 된단 말이야. 이해됩니까? 자, 가볼게. 가보자. 현재 S, U, C, C, E, S, S야. 몇 개의 철자야? 하나, 둘, 셋, 넷. 7개의 철자가 있거든. 그쵸? 나열하는 방법입니다. 몇 팩이야? 7팩. 나누죠. S는 몇 개 있어? 3개. 몇 팩? 3팩. C 몇 개 있습니까? 2개죠. 끝. 너무 쉽죠? 너무 쉬워. 너무 쉬워 진짜로. 이런 느낌이 돼. 그렇지 않습니까? 별거 없죠? 이론이에요. 자, 볼게. 하나 더 가볼게. 우리가 세 번째 우리가 요 논리로 푸는 문제가 있대. 이 논리로 푸는 문제가 있대. 잘 봐, 잘 봐봐. 뭔 소린가 하면 1, 2, 3, A, B, C가 있다. 얘를 일렬로 세울 텐데 어떤 규칙이냐면 숫자는 반드시 작은 것부터 큰 순으로. 그렇죠? 뭔 소리입니까? C 1 B 2 3 A 이거 돼, 안 돼? 돼! A, B, C는 지 마음대로 섞여도 관계없어. 그치? 근데 숫자는 1, 2, 3 이거 돼. 근데 이게 됩니까 혹시? 이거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숫자는 문자는 모르겠는데 숫자만은 반드시 크기순. 뭔가 약속된, 그렇지? 뭔가 약속이 돼 있어, 그렇지? 약속이 돼 있어, 그렇지? 가보자. 그러면 이렇게 문제를 푼대. 보세요. 약속된 숫자나 문자를 모두 한 문자로 바꿉니다. 다시 약속된 것은 반드시 한 문자로. 어떻게? 난 얘를 X, X, X로 볼 거래. 그렇죠? 같은 문자로. 얘는 뭡니까? 똑같이. 뭐라면 됩니까? 얘를 나열하면 이게 답이 돼. 나열해볼게. 몇 팩이야? 6팩이죠. 뭘로 나눠? 3팩. 이게 답이 돼. 계산을 먼저 끝낼게. 계산을 끝낼게. 얼마? 이건 쉽죠? 6, 5, 다 써야 돼? 다 안 쓰자. 얘를 뭘로 나눠? 3, 2, 1. 지워져, 그렇지? 답은 120. 120, 그렇지? 왜 그런가? 왜 그런가 알아볼게. 이렇다, 이렇다. 우리가 얘네를 나열을 한번 해볼게. 나열을 한번 해보자. 그렇죠? 미안, 미안, 미안. 얘네를 나열해볼게. 그렇죠? 어떻게? X, A, C, X, X, B. 맞습니까? C, C, X 하고 B, X, A, X. 또 어떻게? X, X, C, B, X, A. 이렇게 한번 해봤어. 그렇죠? 내가 뭘 나간 거야? 얘. 아까 120까지 다 120까지, 그렇지? 얘를 나랑 120가지 중에 방법들, 방법들, 그렇지? 물어볼게. 혹시 이 X 자리에 뭐가 들어가야 돼? 숫자가 들어가야 돼, 그치? 근데 그 숫자를 넣는 방법은 몇 가지야? 한 가지 아니야? 어떻게? 무슨으로? 크기 순으로. 얘밖에 없잖아. 이게 1, 2, 3이 되지 1, 3, 2, 3, 1, 2 절대 안 돼. 여기는 1, 2, 3 말고 또 있어? 없다고. 얘 마찬가지야. 1, 2, 3 말고 가능해? 없대. 따라서 얘를 세우는 방법이 얘랑 똑같지 않냐고. 똑같지 않냐고. 얘를 같은 문자 취급하잖아? 넣는 방법은 1, 2, 3밖에 없어. 없단 말이야. 다른 방법이 없대. 그럼 얘를 세우면 끝나는 거 아니냐고. 그 얘기란 말이야. 맞아, 얘들아? 그런 내용이 있다는 거죠. 그렇죠? 납득돼 혹시? 내가 문제를 좀 살짝만 좀 풀어드릴까? 잠시만. 내가 갸우뚱하는 표정을 지어서 <coughs> 자 보자. 내가 문제를 하나씩 좀 풀게. 풀어볼게. 자, 대표형은 좀 손 한번 대봅시다. RPM에 48번 문제인데 CHALLENGE가 맞죠? 그쵸? 맞습니까? 9개 숫자가 있는데 양 끝에 L이 오도록 나열한대. 그치? 다시 볼게. 문제 뭐라고? 양 끝에 L이 와야 돼. 양 끝에 L이 와야 돼. 그쵸? 가도 됩니까? 총 9개 있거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물어보자. 뭐가 온대? L 온대. 얘가 L이 온대. 그치요? 맞습니까? 나머지는 얘 빼고 얘 빼고 한번 써볼게. 얘 빼고 누가 있어? 얘 빼고 CHA 같은 문자 있습니까? E가 두 개 있죠. 그쵸? 맞아? CHANG 이런 느낌이야. 그치? 맞습니까? 이해돼? 다시 L 빼면은 이게 같고 나머지는 다 달라. 그쵸? 이해됩니까? 일단 물어볼게. 양 끝에 L을 세우는 방법은 한 가지입니까? 두 가지입니까? 한 가지죠. 왜냐하면 이 LL과 이 LL은 구별이 안 돼. 한 가지야. L을 세우면 한 가지 맞죠? 그 나머지 얘 말고 얘네들을 어디에? 요 사이에 세운대. 총 7개를 L 빼고 7개를 요 사이에 세운대. 몇 팩? 몇 팩이긴? 7팩인데 중복되네. 중복되네. 그치? 몇 팩? 2팩. 답입니다. 어렵지 않죠? 그런 느낌이네. 그치? 맞습니까? 자, 또 볼게. 우리가 52번입니다. 6개의 숫자 0, 1, 1, 2, 2, 1을 모두 사용하여 만들 수 있는 6자리 자연수의 개수요. 그치요? 얘를 모두 사용해 만들 수 있는 6자리 자연수의 개수래. 그쵸? 맞습니까? 가보자. 다 사용해야 돼. 그치? 일단 뭘 할 겁니까? 다 세우자. 쌤, 0으로 시작하면 안 되잖아요. 걔만 뺄게. 전체에서 뭐 한다고? 전체에서 뺍니다. 뭘 빼? 0으로 시작하는 걸로 뺄게. 이게 가장 심플하대. 가장 심플하대. 전체는 뭐야? 얘를 1열로 세우는 방법이야. 그치? 얘를 1열로 세우는 방법이야. 그쵸? 몇 가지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6팩을 어떻게? 2팩 얼마?
3팩이 맞죠? 그래서 뺀다고 뭘 빼? 0으로 시작한대. 얘가 최고 자리에 못을 박았어. 그럼 얘를 세우면 되는 거죠, 그렇지? 맞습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5팩을 얼마로? 2팩, 3팩. 이거 답이래. 전체에서 0으로 시작하는 걸 빼면 되잖아. 그러면 6자리 자리 나온다고 그랬죠. 알아들어가? 이런 식의 문제. 나 너무 빠른가? 괜찮은 거 맞죠? 오케이. 가볼게. 또 몇 번입니까? 56번. 자, 56번을 풀겠습니다. A, B, C, D, E, F를 나열할 때 모음은 알파벳 순이야. 그치? 다시 볼게. 모음은 알파벳 순. 자음은 아무렇게나. 모음은 알파벳. 그럼 자음 모음 구별할까? 모음 뭐가 있습니까? A, E가 있고 자음은 B, C, D, F가 있네. 그치? 모음이야. A, E는 되지만 E, A는 안 돼. A, E는 되지만 E, A가 안 된다고. 알아들어요? 괜찮습니까? 가볼게. 뭐래? 순서의 순서. 알파벳 순서 무슨 말이야? 그렇지? 약속이네, 약속. 약속이 된 경우는 뭐라 한다고? 같은 문자 취급. 어떻게? X, X, B, C, D, F. 같은 문자 취급. 얘 나열하는 게 답이래. 요 팩을 뭐라 하나? 답입니다. 답이래. 왜 이게 답이야? 내가 얘를 나열해볼게. 어떻게? D, X, C, F, X, B. 잘했죠? 그쵸? 얘가 얘를 나열하는 방법 중에 한 가지거든? 이라는 건 한 가지야. 이제 이 X에 뭘 넣으면 돼? A, E 만 넣으면 되는 거야. E, A 돼야 돼. E, A 돼야 돼. 안 돼. A, E밖에 없어. 유일하단 말이야. 그래서 이게 답이란 말이야. 뒤에 뭔가를 곱하지 않아도 된단 말이야. 이 X 자리에 A, E를 넣는 방법이 한 가지잖아. 순서대로 넣으면 되니까. 괜찮습니까? 그런 느낌이라는 거죠. 그렇죠? 오케이. 이렇게 문제를 풀어봤고, 자, 볼게. 결정적으로 최단거리 봐봐. 우리가 이 같은 것을 포함한 순열에 가장 많이 나온 문제 중에 하나가 최단거리 문제라고 합니다. 활용 중에서 갑시다. 뭐라고? 세 번째 파트가 최단거리 도와줄래? 봐봐. 이렇대. 내가 격자 모양의 길을 만들어 보재. 하나, 둘 이렇게 만들었어. 그렇지? 만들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이게 A래. 이게 B래. 이게 B래. 그렇죠? B란 말이야. 우리가 A부터 B까지 최단거리 가는 방법. 중학교 때는 이렇게 공부했었거든. 어떻게? 얘부터 얘까지 한 가지, 얘부터 얘까지 한 가지, 얘부터 얘까지 한 가지, 얘부터 얘까지 한 가지. 기억납니까? 한 가지, 한 가지, 얘부터 얘까지 한 가지, 한 가지. 여기까지 몇 가지야? 한 가지, 두 가지. 더 하는 거잖아. 그래서 더 하잖아. 그러면 세 가지겠네. 세볼까? 하나, 둘, 셋 맞잖아. 그쵸? 이렇게 배웠다고. 네 가지, 다섯 가지 더하면 3, 6, 10, 15, 4, 10, 20, 35. 총 35가지인데 이제 이렇게 구하지 않을 거래. 이거 구하지 않을 거래. 이거 어떻게 구해? 같은 것을 포함한 순열입니다. 자, 물어볼게. 혹시 갔다가 올라갔다가 왼쪽 이게 최단거리야? 아니죠. 최단거리로 가려면 오른쪽으로만 향해야 돼. 왼쪽으로 가는 순간 최단거리 아닌 거야. 또 위쪽으로 올라가야 돼. 아래로 내려오는 순간 최단거리가 아니란 말이야. 맞아? 그럼 물어볼게. A부터 B까지 하는 방법은 가로로 몇 칸? 가로로? 가로로? 하나, 둘, 셋, 네 칸. 가로로는 네 칸을 가야 돼. 세로로는 몇 칸 가야 돼? 하나, 둘, 셋. 위 방향으로 세 칸, 세 칸, 세 칸 하는 거야. 맞습니까? 셋, 셋, 셋. 이번에 끝이야. 결론부터 얘부터 얘까지 가는 최단거리 방법은 몇 가지야? 얘를 일렬로 세봐 똑같대. 똑같대. 일렬로. 몇 팩? 7팩을 4팩, 3팩. 똑같대. 계산 한번 해볼까요? 그냥 오랜만에. 우리가 7, 6, 5, 4, 3, 1이 약분되죠. 얼마? 3, 2, 1. 이거 약분시킨 다음에 35가지. 결과 똑같잖아. 똑같다. 아까랑 똑같단 말이야. 35가지. 똑같다고. 이해됩니까? 왜냐하면은 우리가 얘 섞어볼게. 세, 가, 가, 세, 세. 맞아? 세, 세, 가, 가.
얘가 얘를 나열한 방법 중 하나란 말이야, 그렇지? 확인해볼까? 어떻게? 세, 가가, 세세, 가가. 맞잖아, 최단거리. 얘를 섞은 게 최단거리 방법이란 말이야. 어렵지 않죠? 문제를 좀 바꿔볼게. 바꿉시다. 문제 볼게. 바꿀게. 우리가 요렇게 그림을 또 그릴게. 가도 돼. 이게 A입니다. B가 도착점이야. 중간에 C라고 하는 지점이 있어. 그렇지? 미안. 요쯤에 잡을게. 살짝만 줄이자. 이렇게만 줄일게. 오케이. B가 있대. 그렇지? 나쁘지 않아. C가 있어. 그렇지? 우리가 A부터 B까지 갈 텐데 반드시 C를 거쳐간대. C를 거쳐 B까지 간대. 이렇게, 그렇지? 뭐라고 문제가? A에서 C 거쳐 B까지 간대. 그렇지? 가볼게. 그러면 A부터 C까지 먼저 가볼까? A부터 C까지. 요거는 가로 몇 칸? 두 칸. 이렇게 쓸까? 가로 두 칸이야. 세로 몇 칸? 세 칸. 이거네. 얘를 일렬로 세는 방법이야. 몇 팩을? 5팩을 몇 팩으로? 2팩, 3팩. 이게 A, B, C까지. 그 각각에 대해서 C부터 B까지, 그치? 가로 몇 칸? 두 칸. 세로 몇 칸? 두 칸. 몇 팩을? 4팩을 2팩, 2팩. 어렵지 않죠? 맞죠? 문제를 또 바꿔볼게. A부터 B까지 하는데 C를 거치지 않고 간대. A부터 B까지 가는데 C를 거치지 않고 간대. 그 뭘 하면 돼? 이거 아니야? 전체에서 C를 거쳐가는 걸 빼면 되는 거 아닙니까? 전체에서 거쳐가는 걸 빼면은 거치지 않고 가는 거잖아. 전체에서. 맞아? 얘 이미 구해 나온 거 쓸게. 쓸게. 전체는 가가, 가가, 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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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몇 칸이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9팩을 몇 팩, 몇 팩? 4팩, 몇 팩? 5팩. 얘에서 얘를 뺀 것이 C를 거치지 않고 가는 방법이래. 괜찮습니까? 괜찮아? 자, 볼게. 이해하는 거 맞죠? 이게 근데 뒤쪽에 약간 좀 복잡해지는데? 잘 봐봐. 문제 내볼게. 요렇게 또 그림 그리자.
출발점이 A입니다. 도착점이 B가 있는데 여기에 뭐가 있냐면 호수가 있어. 호수가 있어. 호수가 있어. 그치? 길이 없는 거야. 여기 못 가는 거야. A부터 B까지 최단거리. 아까 방금 못하잖아. 못한단 말이야. 그치? 그럼 어떻게 하는 게 맞아? 봐봐. 이럴 때는 장애물이 있어. 그치? 우리가 장애물 같은 것이 있을 때는 뭘 해야 돼? 거점. 거점이 뭐야? 거쳐가는 점. 거쳐가는 점을 잡는단 말이야. 그쵸? 어떻게 잡아? 첫 번째는 우리가 거점을 반드시 통과하도록 잡아야 돼. 두 번째는 동시에 통과할 수 없도록 잡아야 돼. 자, 잡아볼게. 내가 쌤, 저 알 것 같아요. 여기랑 여기랑 여기를 막으면 되잖아요. A부터 B까지 갈 텐데 빨간색을 안 거치고 갈 수 있어? 이 셋 중에 하나 반드시 거쳐야 돼. 이 조건이 부합한단 말이야, 그치? 근데 이렇게 거점 잡으면 2번 조건에 부합하지 않는데, 왜냐면 내가 A 출발했어. 얘 거쳤다가 동시에 거칠 수 있잖아. 얘랑 얘를 동시에 거칠 수 있어. 이거 안 돼. 잘못 잡은 거야. 그럼 어떻게 잡는 게 맞아? 이렇게 하면 돼. 출발지야. 도착지야, 그치? 출발이고 도착지면 우리가 어떻게 잡아? 이런 방향으로 막는 거야. 이런 방향으로 수직되게. 수직은 좀 그렇지만 이렇게 막는단 말이야. 뭔 소린가 하면 이 빨강은 좋지 않아. 이 빨강은 좋지 않아. 어떻게 한다고? 이렇게 하나, 이렇게 이렇게 하나, 이렇게 하나, 이렇게 하면 돼. 이렇게 하면 돼. 봐봐. 이 방향이죠. 이렇게 거점을 잡는다고. 이렇게, 그렇지. 나 하는 거 봐줄래? 어떻게? 여기랑 이렇게 막는 거야. 이게 맞을까? 물어보자. 혹시 빨강을 지나지 않고 갈 수 있어? 얘나 얘나 얘 통과해야 돼. 동시에 통과 가능해?
동시 통과 불가능하네. 이거는 최단거리가 아니니까 동시 통과할 수 없지. 출발 도착지면 이렇게 이렇게 많단 말이야. 그렇지 않습니까? 자, 볼게. 내가 여기를 1번, 2번, 3번 가볼게. 뭘 한다고? A에서 1번 B, A에서 2번 B, A에서 3번 B. 어렵지 않대. 쉽대. 물어보자. 몇 가지? 몇 가지? 한 가지죠. 몇 가지? 한 가지죠. 얘 그냥 한 가지 같은데? 1 곱하기 1, 얘밖에 없잖아. 두 번째, A, E, B다. A, E, B다. 몇 가지? 봐봐. 가가, 가세야. 가가, 가세야. 4팩을 뭘로? 3팩으로 하면 끝나는 거 아니야? 맞습니까? 얘는 4팩 나누기 3팩. 괜찮은 거 맞아? 이게 4팩 나누기 3팩이라고. 이해됩니까? 또 이제 E부터 B까지 가가 세세세. 가가 세세세야. 몇 팩을? 5팩을 2팩 3팩으로. 맞습니까? 곱하기 5팩을 2팩 3팩으로 된 거죠. 마지막 A3B. 어렵지 않대. A3 몇 가지? 한 가지. 한 가지. 1 곱하기 3에서 B까지 가, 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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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가, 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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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5팩을 4팩 나눈 거잖아. 가, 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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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니까 그렇지. 마지막은 5팩을 4팩으로. 끝! 끝났대. 얘 더하기 얘 더하기 얘다. 왜 더하는지 알겠죠? 내가 1번을 거치거나 2번을 거치거나 3번 거치니까 얘는 또는 이렇게 여기가 되는 거지. 또는으로. 맞습니까? 이런 느낌이죠. 그렇지? 아, 문제를 좀 더 풀고 싶은데 너무 너무 오래 풀었네. 얘가 일단 크리스마스 날 휴강이야. 얘들아. 학원 안 할 거야. 우리 토요일 날 만날 거거든. 토요일 날 만나거든. 숙제 너무 적은데? 어떻게 하지? 숙제가 너무 적은데? 좋은 방법이 없나? 일단 숙제를 알려드리면 배운 게 많이 없어 오늘. 그쵸? 내가 중복조합을 안 했거든? 이게 또 되게 오래 걸리고 어려워. 일단 유형 10번까지 먼저 풀고 RPM 유형 10번까지 풀고 그리고 넘겨보자. 시험에 꼭 나오는 문제를 풀자. 넘겨보면 시험에 꼭 나오는 문제를 15페이지 다 풀고 15페이지 동그라미 칠래? 15페이지 16페이지를 못 풀어. 몇 번까지만? 아예 못 풀겠네.
여기까지. 센 수학. 센 수학은 어디까지 풀 수 있습니까? 센 수학은 좀 있긴 하다. 다행이다. 센 수학은 끝까지 풀면 되겠네. 쌤은 끝까지입니다. 그렇지 않을까요? 이렇게 하고 목요일날은 휴강이고 토요일날 12시죠 우리. 이번 달까지 12시야. 토요일 12시 만날게요. 그렇게 하는 거 합시다. 이번 달은 12시에 만나는 거래.
다음 달부터는요?
다음 달부터 10시일 겁니다. 10시.
음.
오케이? 그렇지 않을까? 그렇지 않아? 오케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생했습니다.